아니면 심심하라는 건가?
심심, 심, 가지 말라, 같이 놀자는 거 아니야?
어, 뭐예요?
응?
삼촌은 뭐예요?
같이 놀자고 하는 것 같은데?
아, 몰라요. 선생님 그거 왜 알아요?
응?
우리만도 잘 못하면서.
뭐, 어디, 뭐, 저, 뭐, 무치, 무치?
이,
이.
이,
<laughs>
이.
영훈아, 치마 놔봐. 괜찮네. 아우, 예쁘다.
저,
우리 영건이 한복 입어서.
그, 저,
어, 이거 사람 쌀 같은 쌀?
쌀, 쌀 껍데기야.
쌀 같.
응.
아하.
폭신폭신하다.
쌀 겨라 그래, 쌀 겨.
진짜 폭신폭신하네.
응.
선생님 그거 어떻게 알아요? 이, 이,
이,
한쪽 틀어지면 어떻게 하겠어?
이,
이.
천역골벽인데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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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네, 그죠? 다 됐어, 다 됐어.